자, 제가 이제 실제로 우리 아이들의 교과서를 하나 보여드리면서 어머님들께서 아마 평소에 아이 교과서 보실 일이 많지 않으셨을 텐데 아, 저렇게 읽어야 되는구나, 이거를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시작 전에 말씀드렸던 것은 오늘 초등학교 6학년 학부모님들 많이 참여하신다는 소식을 제가 전해 듣고 6학년 교과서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6학년 1학기 사회교과서인데요. 1학기가 사실 거의 끝나가고 있기는 하지만 6학년 1학기 사회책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한 번이라도 보신 적이 있으신 어머님 만약 계시면 학원장님께서 오늘 상을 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피 쿠폰 같은 거 하나 챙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도 안 보신 어머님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요. 6학년 1학기 사회교과서에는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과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에 대한 근대화되는 소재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파트가 나와 있습니다. 정치와 경제. 좀 의미 있는 제가 글을 찾고 싶어서 이제 6월이다 보니까 6월 민주화 항쟁에 대한 소재를 좀 찾아봤습니다. 사실 슬프고 아픈 역사지만 이 6월 민주화 항쟁이나 아니면 뭐 5.18 광주운동 같은 이런 이제 근대 민주화 운동으로서의 지나온 발자취들을 만약에 아이가 어머님께 질문을 했다면 이거에 대해서 어떤 역사적인 의의나 필요성이나 아니면 이런 히스토리, 줄거리를 아이와 같이 얘기를 나누실 수 있는 어머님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사실 저도 좀 보면서 반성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요. 자, 초등학교 6학년에 근대화 정치, 근대화 경제 발전이 어떻게 실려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사회교과서 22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6월 민주항쟁에서 국민들의 민주화 노력을 알아봅시다. 슬픈 얘기 많이 나오는 챕터예요. 자, 교과서를 이제 우리 아이가 읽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6학년 교과서 읽기 전에 아이가 만약에 이 교과서를 읽는다면, 아무 목적 없이 읽는다면, 시험도 없고 읽는다면 이거를 과연 얼마나 꼼꼼히 제대로 읽을까? 이러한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차근차근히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 절대 허술하지 않습니다. 초등학교는 아직 깊이는 중고등학교처럼 깊지 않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폭넓게 넓은 영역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슬픈 역사예요. 어떻게 표현되었는지 한번 보시죠. 자, 전두환은 5.18 민주운동을 강제로 진압한 후, 이 5.18 다음에 이제 6월 민주항쟁이 일어났으니까요.
의미 단위로 끊어서 교과서를 읽으면서 천천히 각 단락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뭔지를 파악하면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이 반드시 한 번 이상은 있어야 돼요. 천천히 한번 읽고 그 다음 좀 다시 한번 읽어보고 또 이제 전체적으로 내용을 좀 덩어리 지어서 읽어보는 덩어리 읽기가 중요한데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자, 5.18 민주화운동을 강제로 진압한 후 간선제로 대통령이 되었다. 진압 후에 전두환이 간선제로 대통령 됐다는 말입니다. 자, 전두환 정부는 신문과 방송을 통제해 그 미디어를 통제했다는 거죠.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을 내보내지 않고 유리한 내용만 전하도록 했다. 자, 지금 다 이해하면서 기억하면서 읽고 계시죠? 자, 정부는 국민들의 알 권리를 막았으며, 정부가 막았습니다. 그 다음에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사람들을 탄압했다. 이게 다 전두환이 대통령 된 이후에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속 교과서를 읽을 때 기억하면서 읽어야 돼요. 아, 그랬구나. 앞에 내용을 기억하면서 꾹 누르고 기억하고 다시 읽고, 꾹 누르고 기억하고 다시 읽고. 자, 1987년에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던 대학생 박종철이 강제로 경찰에 끌려가 고문을 받다가 사망을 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시민들과 학생들은 이 사실을 숨기던 정부에 고문을 금지할 것과 책임자를 처벌할 것을 요구했다. 네. 박종철이 사망한 다음에 이제 민주화 운동이 더 거세게 일어났다는 내용입니다. 자, 조금 길지만 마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전두환 정부는 직선제 내용이 포함되도록 헌법을 바꿔야 한다는 국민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발표했다. 이후에 시위가 이어졌고 이 과정에서 대학생 이한열이, 네, 아까 박종철 다음에 또 희생된 사람이 또 나왔네요. 이한열이 최루탄에 맞아서 사망했다. 시민들과 학생들은 전두환 정부의 독재에 반대하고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며 전국 곳곳에서 시위를 벌였는데 바로 이것이 87년도 6월에 민주항쟁이라고 나옵니다. 초등학교 6학년 교과서 내용입니다. 결국 당시 여당 대표는 직선제를 포함한 민주화 요구를 받아들이겠다고 발표를 할 수밖에 없었다. 6월 민주항쟁, 1987년도 6월 민주항쟁 이후로 직선제가 비로소 실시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아이들이 물었어요. 엄마 5.18 다음에 6월 민주항쟁이 뭔지 알아? 글쎄 엄마 그런 거 몰라 라고 대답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아이들 교과서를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자, 아이들의 교과서에 1987년도에 6월 민주화 항쟁의 의미와 이 일이 일어나게 된 배경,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가 비로소 민주주의에 꽂힌 직선제를 실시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잘 나와져 있죠. 제가 지금 이 유튜브 설명회를 위해서 한 번을 읽었을 뿐인데도 머릿속에 여러 가지 내용들의 정보가 잔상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교과서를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죠. 뭐가 문제냐면 네, 맞습니다. 이런 내용을 교과서로 같이 접한 다음에 영화를 보면 이 영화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올라가고 가족 간의 대화의 소재도 굉장히 다양해지는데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일입니다. 자, 교과서 읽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교과서에 나오는 단어들을 미리 알고 들어가야지만 요 읽는 맛이, 읽는 재미가 생긴다는 거예요. 제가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두 페이지의 아이의 사회 교과서를 읽어보면서 여기에 나오는 예를 들어 직선제, 뭐 간선제, 뭐 제압하다, 뭐 최루탄 이런 건 요즘 아이들이 모르잖아요. 이런 단어들에 대한 기본 배경 어휘 지식이 없다면 읽을 때 이렇게 문장을 이해하면서 읽지 못하고 이거 단어 뭐지 모르겠는데, 단어 뭐지 모르겠는데 이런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읽기 전에 특히 초등, 중등도 마찬가지지만요. 반드시 교과서 어휘를 먼저 학습을 해줘야만 조금 더 효율적인 학습을, 이제 학습의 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에 <laughs> 참석한 세 학원의 이름을 이렇게 모아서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센텀 윤주동화 학생의 이제 학습을 <laughs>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매일국어에서는요, 이 교과서 학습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시험이 없는 초등 6년, 그 다음에 시험이 아직도 없는 중학교 1학년 자유학년제까지 총 7년, 이 사이에 교과서 속에서 배울 수 있는 단어가 10,000개는 되잖아요. 이 단어를 소홀히 하지 않기 위해서 교과서 트레이닝의 첫 번째 단계에는 반드시 어휘 트레이닝을 수록하였습니다. 어휘 트레이닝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같이 보시죠. 어휘 트레이닝. 오늘 읽을 글에 나오는 단어들을 보는 거예요. 쭉 한번 살펴봤더니 사실은 여당 이런 거는 모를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야당, 여당, 집에서 정치 얘기 많이 하면 알 수도 있을까요? 초등학교 6학년 아이들이. 근데 여당은 좀 어렵고요. 집회는 좀 알 것 같아요. 그 태극기 집회 이런 거 얘기 많이 유튜브에 나오니까. 또 처벌 이런 것도 알겠죠? 배제하자는 좀 모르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주도하다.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을 안다 그러면 자, 일반 단어장이랑 차이점이 있죠. 단어의 뜻을 그냥 줄줄줄줄 나열을 해놓으면 답이 옆에 붙어있는 문제와 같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하지 않게 되죠. 아이들의 사고의 흐름을 최대한이면 많이 자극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단어만 딱 놨습니다. 알아요, 몰라요 한번 구분해봐. 그 다음에 모른다고 한 단어만 카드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뜻이랑 예문이랑 이제 한자 기반어, 다의어 이런 거 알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표기 부분을 같이 넣고요. 그 다음에 단어를 점검할 때는 자, 이 부분이 이제 단어 학습이 굉장히 효과적인 부분이죠. 나온 단어 중에서 아이가 이제 알아요 라고 했던 단어는 단어 카드를 안 보여줬잖아요. 근데 알아요 라고 했던 단어도 문제는 나옵니다. 문제는 전부 다 나와요. 빼먹지 않고 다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를 계속 풀으면서 이 보기들을 계속 보는 거예요.
이 보기에 나오는 단어들도 앞에 제시했던 단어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10개의 단어를 배웠으면 10개의 단어에 대한 뜻이 선지가 5개니까 50번이 나오는 거죠. 50번 계속 돌아가면서 나옵니다. 반복해서 읽을 수밖에 없죠. 기억이 좀 덜 나는 단어들도 아마 기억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고 마지막 단계 5, 4, 3 가릴 거예요. 2, 1 단어 위치 다 기억하셨나요? 기억하셨나요? <laughs> 자, 요거 네 문제 다 맞추실 수 있는지 한번 본인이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정권을 지지하거나 잡고 있는 정당 어디 있었나요? 네, 저기 끝에 여당. 그 다음에 받아들이지 않고 제외함, 배제하다라는 단어였죠. 배제하다가 어디 있었더라? 위치가 어디였더라? 아이들이 기억해서 풀어야 됩니다. 기억해서. 위치를 기억하는 건요, 교과서에 있는 정보의 위치를 기억하는 것과 유사한 형태이기 때문에 학습적으로 굉장히 필요한 훈련입니다. 배제하다. 그 다음에 공동 목적을 위하여 모이는 집회 있었죠. 집회. 여기 있었고요. 이렇게. 자, 간단해 보이지만 아주 사소한 차이가 원래 명품을 만듭니다. 어머님들 굉장히 비싼 막 800만 원짜리 그 채널백 같은 거 사실 때도 보면 사실 그게 소재도 좋고 브랜드도 좋지만 그 명품의 차이는 굉장히 작고 어떻게 보면 미미한 것들이거든요. 학습에서도 그렇습니다. 문제 좀 많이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교과서 읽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단어장 사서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러한 작은 차이들이 아이의 사고력이나 뇌의 어떤 자극을 촉진하는데 효율적으로 발동이 되기 위해서 고민해서 녹여놓은 장치들이고요. 자, 이렇게 어휘 트레이닝을 하고 난 다음에 교과서 읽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 EBS 당신의 문해력에 나오는 성인 문해력 테스트 링크를 아직 안 해보셨다면 한번 꼭 해보세요 했던 이유가 푸시면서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걸 풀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내가 이걸 풀면 내가 푼 점수가 바로 나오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고 푸시잖아요. 거기에서 더 텐션이 올라가요. 아, 틀리지 않고 싶다. 틀리는 게 왠지 창피하다라고 느끼게 되거든요. 근데 매일국어에서도 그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아이들의 학습 자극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하자마자 이렇게 표정이 딱 나와요. 잘했는지 못했는지가. 그러면 이 표정을 잘 받고 싶은 심리가 자동으로 생깁니다. 그냥 대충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이게 내가 한 다음에 엄마가 채점을 해주는 거랑 굉장히 그 느낌이 다른 학습 경험이에요. 하자마자 바로 표정이 나왔는데 내가 푼 과정 전체를 본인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학습을 했는지, 얼마나 기억하면서 노력하려고 했는지를 아니까 이 점수가 귀하죠. 그래서 웃는 표정을 만들기 위해서 아이들이 이제 노력을 하게 되는 그러한 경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교과서 트레이닝 보시겠습니다. 아까 읽었던 교과서를 잘 떠올려 보십시오.
5.18 민주화 항쟁을 강제로 진압한 전두환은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문장이 나왔었어요. 간선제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네, 습니다체로 바뀌긴 했지만 내용은 같습니다. 매일국어에 나오는 초등교과서 내용은요, 저희가 일부 각색을 하긴 했지만 아이들의 학습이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단락 구조를 조금 재구성했거든요. 전체적인 맥락은 같고요. 자, 전두환 정부는 국민들의 알 권리를 막고 민주주의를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5.18 민주화 항쟁에 이어 운동을 벌이던 중 운동에 참여했던 대학생 박종철이 강제로 끌려가 고문을 받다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자, 제가 같은 내용을 지금 두 번 읽었잖아요. 교과서로 한번 읽어드리고 매일국어에 나온 교과서, 정제된 교과서죠. 매일국어에서 한번 다시 각색을 한 거니까요. 정제된 교과 내용을 다시 보여드렸습니다. 불과 두 번밖에 지금 읽지 않았는데도요. 아까 했던 내용이 조금 더 선명하게 각인되면서 아, 맞아. 그 내용이 있었지라고 느끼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이게 회독의 강점이에요. 회독이 가지는 마법입니다. 바로 읽은 다음에 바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읽고 한 번을 더 읽었을 때 그 내용이 이렇게 흡수되는 강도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의미 단위로 한번 끊어 읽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끊어 읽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훑어 읽으면서 요 사실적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두 번 읽었죠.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 내용을 가지고 교과서 원문에 있던 내용과 이것을 정리해서 요약하는 과정을 아이가 스스로 해볼 수 있게. 자, 예를 들어서 제가 그냥 1987년도 6월에 6월 항쟁이 일어난 이후에 직선제가 실시됐다. 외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아이가 이 내용을 깊이 있게 사고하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전후 맥락을 읽어보고요. 전문을 읽은 다음에 이것을 요약화하는 과정에서 몰입이랑 사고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넣었습니다. 방법은요. 6월 민주항쟁 1. 배경 2. 과정 이렇게 나오는 단계들을요. 아이가 실제 본문에서 찾아서 클릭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모 고문 사건, 뭐뭐뭐뭐 시민들의 분노가 커짐. 이게 어디 나왔냐면 여기 나왔잖아요. 여기. 클릭하면 정답이 들어가고 또 전두환 정부는 이를 무시하고 땡땡땡이 포함되도록 헌법을 바꿔야 한다는 국민의 요구를 이 내용을 여기서 찾아서 클릭하면 정답이 들어가고, 네. 그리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문을 다시 클릭해야 이쪽에 정답이 들어갑니다. 무엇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장치를 만들었을까요? 교과서 읽게 하려고. 교과서 3번 읽게 하려고. 교과서 다시 더 읽게 하려고. 그 다음에 문제 풀게 하려고. 자, 그래서 매일국어에서는요, 만약에 잘못 누르면 이렇게 누르기 전에 잘 생각했니? 이렇게 고양이가 뜨고요. 잘 눌러야지 이제 여기에 정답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 6월 민주항쟁의 배경과 우리나라 시에 끼친 영향. 저 이걸로 바로 골랐었어요. 이렇게. 틀렸습니다. <laughs> 어머님들, 이거 정답이 1번에 나오는데 그게 정답이 1번이라고 생각이 되면 뒤에 거를 안 읽어보는 현상이 있잖아요. 제대로 꼼꼼히 뒤에 것까지 읽어봐야 되는데 저도 그래서 똑같이 틀렸어요. 이렇게 보니까 6월 민주항쟁이 내용이 나오긴 해요. 근데 사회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이제 뒷부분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정답이 이제 3번이다. 그럼 제가 틀렸잖아요. 그럼 어느 부분에 이 지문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지? 지문 확인 누르면 이 부분이 민주화 항쟁에 대한 스토리 얘기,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틀린 문제도 아이 스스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전 문제풀이는 이렇게 네모칸 안에 있는 내용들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선지형 문제, 만약에 틀린 문제가 있다면 지문 확인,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이제 차이점이 좀 느껴지시죠? 아이들한테 교과적인 학습 독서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문제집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오늘부터라도 교과서를 차근차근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 중고등학교, 그리고 나아가서 입시, 그리고 대학에 가서 배우게 되는 내용이 다 근간이 되는 내용이에요. 관심을 가지고 같이 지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아까 막 틀렸더니 이렇게 찌푸린 아이가 나왔어요. 근데 다시 복습하기 누르면 벌써 보세요. 여기 빵끄 스마일, 여기도 빵끄 스마일 이렇게 나왔는데 얘만 시무룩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얘 막 고쳐주고 싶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심리가 이럽니다. 그럼 다시 풀기 눌러가지고 빵글빵글 빵글 이렇게 눌러놓으면 엄마한테 와서 자랑합니다. 엄마, 나 다 초록색 스마일 만들었다? 네, 진짜 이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교과서를 읽으면서 학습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어머님들이 많이 궁금해서 질문하시죠. 문제집이나 학습지로 해도 도움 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거기도 글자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물으십니다. 큰일 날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앞에서 공들여 읽어드렸던 그 지문이요. 문제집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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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한 바닥. 문제 20번. 아이들이 이거 보고 뭐 할까요? 모르는 거 답지 보고 체크하고, 모르는 거 답지 보고 틀린 거 다시 고치고. 절대 독해 훈련이 되지 않아요. 그냥 문제풀이 기계 만드시는 겁니다. 만약에 아이가 어머님께 엄마 나 사회랑 과학이 5학년 됐더니 어려워 그러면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 옆에 앉으셔서 같이 교과서를 읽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한번 엄마랑 같이 읽어보자. 그 다음에 아이가 그 방법으로 교과서를 읽을 수 있도록 문제는 조금 낮추시고 책 읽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적극적인 참여가 물론 가장 좋지만 안 된다면 매일국어라는 <laughs> 시스템도 있으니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요약 정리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보시면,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똑같은 문제집이거든요. 같은 텍스트의 문제집인데 아이들한테 이 내용 요약을 아이들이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문제집에서 이렇게 다 해줬어요. 내용 요약 다 해주고 심지어 아이들이 이해 못할까 봐 여기 학습 만화로 막 다 그려줬어요. 이해는 잘 되겠죠. 하지만 오래 기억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잘 정돈된 정보들은요, 그냥 이 문제를 풀 때에만 일회성으로 도움이 됩니다. 버려지는 정보예요. 아이 뇌에 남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가 반드시 책을 먼저 잘 읽고 그 다음에 책에서 기억된 내용으로 문제집은 검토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셔야 됩니다.